안녕하세요. 원투콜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조치원에 소형이사를 하러 왔습니다. 어, 여기가 어디냐면요, 조치원에 위치한 짜잔, 세종도원성당입니다. 자, 조치원 날씨가 아주 오늘 약간 쌀쌀합니다. 자, 오늘의 이사 고객님은요, 신부님이십니다. 신부님께서 여기 도원성당에서 다른 곳으로 이제 발령을 받으셔갖고 그쪽으로 이사를 해드리러 왔습니다. 아, 두 팔을 벌려서 하나님께서 원투콜을 맞이해 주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 원투콜 시청자 여러분도 모두 오늘 하나님한테 기도해서 이천이십 년도 우리 모두 잘 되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신부님 이사를 아주 깔끔하고 즐겁게 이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배 중입니다. 아, 조용조용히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서재방이고요. 그리고 강아지가, 예쁜 강아지가 있네요. 개인 살림 미리 좀 포장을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이쪽은 아, 침실이네요. 뭐 가구는 다 가져가는 게 아니고요. 안에 내용물만 이렇게 옷이 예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신부님 살림을 지금 거의 다 실었고요. 이제 결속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그 성당의 신부님 이사 지금 상차 완료했고요. 결속 작업까지 완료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지진이 나도 절대 짐이 살림이 무너지지 않도록 이렇게 예쁘게 결속을 했습니다. 이제 대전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새로운 성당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조금만 가면 거의 도착합니다. 여기는 유성구 갑동이라는 동네고요. 도로가 약간 전원주택들도 있고 멋진 음식점도 있고 시골 풍경이 고즈넉하게 보이는 동네입니다. 백 미터 남았다고 나오네요. 성당이 이쪽에 자리 잡고 있나요? 성당이. 음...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갑동사제관이라고 써여 있네요. 네, 오늘의 목적지 잘 도착했습니다. 이제는 안전하게 살림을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신부님 새로운 보금자리 갑동사제관으로 들어왔고요. 지금 작업 현장에 어, 이삿짐을 또 옮기고 있네요. 또 차가 빠지면은 저희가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거의 다 작업이 마친 것 같은데요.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이 차가 빠져야 제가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요. 예.
아니,
도와주는 사람도.
작은 스타일이 아닌데.
네?
작은 스타일이 아닌데.
네.
있어.
신부님께서 전화하셨을 때 처음에 옷 몇 개랑 책 몇 개뿐이 없다 그러셨거든요. <laughs> 근데 짐 많으시네.
사기쳤네. 사기쳤어.
누가 봐도 사기친 거야.
사기친 거예요, 그럼.
다 내렸어요.
예, 차에서 물건 다 뺐고요. 정리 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예, 오늘 정리할 때 성도님들이 많이 오셔갖고 같이 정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닦아주나요?
예. <laughs> 신부님 고생 많으셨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 예, <laughs> 항상 건강하시고.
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감사드립니다.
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네, 수고하세요.